아, 이거 대박이다. 이거 저 뭐더라? 이거 키스인가 그거
응.
네, 오늘 만드실 이 휘낭시에는 프랑스 구운 과자 종류 중에 하나이신데요. 좀 특징이 있다면 냄비 안에 있는 버터를 잘 태워주셔서 헤이즐넛 버터를 만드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저희 거장 먼저 버터 태우기 진행하실 거예요. 지금 인덕션 전원 버튼 한번 켜주세요. 가열 버튼도 눌러두겠습니다. 이제 안에 있는 주걱 잡으셔서 버터 먼저 액체 상태로 녹여줄게요.
근데 금방 녹아. 큰 것만
이 안에가 보여야 되는데.
그러네? 어? 너 금방 녹아.
그렇게 하면 안 녹지.
잘했어.
들면 다 녹인 줄 알았어.
언니가 너무 말을 많이 해서.
냄비가 인덕션에서 떨어지시면 안 돼요. 계속 대고 계시면 됩니다. 이제 버터는 금방 잘 녹으실 거예요.
냄비가 인덕션에서 떨어지면
다 녹으시면 계속 저으시면서 버터색이 나올 때까지 태워주실 겁니다. 이제 이 버터를 어떤 색깔까지 태우시는지에 따라서 맛이나 풍미가 굉장히 많이 달라지셔요.
중요하다.
저희 공방에서는 아메리카노 색이 나올 때까지 태워주실 거예요. 좀 까맣게 태워주실 겁니다.
근데 향이 너무 좋다. 그치?
응.
연하게 해드렸어요.
약간 하나의 지단 같아, 지단.
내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
이거?
약간 튀김물 같기도 하고.
어. 근데 이게 구운 거야, 휘낭시에가?
어.
어,
약간 신나는데,
그치, 이거 오븐에 굽고 있어.
어, 나.
아, 헤이즐넛이 버터를 태우는.
간절. 먹어줘.
진짜 뭔가 우리 둘 다 뭔가 되게 뭔가 잘하고 있어.
먹어줘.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이제 6개씩 넣으실 건데요. 넣으시는 방법은 딱히 상관없습니다. 보시기에 예쁜 모양. 그리고 저희 여기 앞쪽 거울이랑 조명에서 사진 찍으시면 예쁘게 잘 나오실 거예요. 세 분 먼저 앞쪽에서 사진 한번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너무 좋다.
이쪽으로 오셔서 사진 찍으실까요?
근데 이게 뭐야?